안녕하세요. 영글로비스 사기 아나운서 나유리입니다. 미세먼지가 걷힌 청명한 하늘이 며칠간 이어졌는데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가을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방송 소개할게요. 이달의 현대글로비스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현대글로비스 뉴스. 영글로비스가 전하는 러시아 법인의 활약상, 영글로비스가 간다. 현대글로비스의 달인을 소개해드립니다. 주짓수의 달인, 과연 누구일까요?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현대글로비스 이 년 연속 디제이에스아이 편입. 추석맞이 소외계층 위한 실버카 기증. 울산영업소 준공식 개최. 현대글로비스가 이 년 연속 다우존스 경영지수에 편입됐습니다. 현대글로비스는 세계 최대 금융정보 제공기관인 다우존스가 발표한 이천십육 다우존스 지속가능경영지수에서 아시아퍼시픽 지수와 코리아 지수에 동시 편입됐는데요. 지난해 구월 국내 물류기업 최초로 이름을 올린 데 이어 이 년 연속 글로벌 수준의 지속가능 경영 경쟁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현대글로비스는 글로벌 수준의 지속가능성 및 사회책임 경영 성과, 고객관계 관리, 인적자원 개발, 환경보호 등의 항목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에 획득한 운수업 부문 아시아 퍼시픽 지수는 평가 대상 총 서른세 개의 글로벌 물류기업 중 여덟 개 기업만이 편입됐습니다. 현대글로비스가 추석을 맞아 소외계층을 위한 나눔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강남 사회복지관을 찾은 현대글로비스 봉사단원들은 보행보조기구인 실버카 마흔 대를 기증하고 어르신들의 가정을 직접 방문해 실버카를 선물했습니다. 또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실버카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사용법과 유의사항도 자세히 설명했는데요. 이와 함께 송편을 전달하며 온정을 나누는 추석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현대글로비스가 지난 구월 이십이일 울산영업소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준공식에는 당사 임직원 및 협력사 직원 등 약 삼십여 명이 참석했으며 개식선언, 인사말, 공로자 시상 등으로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올해 팔월 말 신규 완공된 울산 영업소는 울산광역시 북구 연암동에 위치해 있으며 대지면적 만 구백육십칠 제곱미터, 건축면적 사백사 제곱미터, 지상 이 층 규모입니다. 일 층은 기사휴게실, 체력단련장, 고객접견실, 헬스키퍼실 등 기사들을 위한 편의시설로 구성돼 있으며 이 층은 사무실, 교육장, 회의실, 접견실 등 업무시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현대글로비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젊고 참신하게 현대글로비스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영글로비스의 활약상, 영글로비스가 떴다.
안녕하세요. 영글로비스 사 기 김가연.
오연지입니다. 네, 오늘 저희 영글로비스가 인천공항에 나왔는데요. 네, 가연 씨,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 영글로비스가 현대글로비스 러시아 법인을 취재하기 위해 지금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네, 그럼 저희와 함께 러시아로 떠나볼까요?
현대글로비스 러시아 법인으로 출발!
물류 한류의 힘찬 바람을 일으키다 영글로비스의 러시아 법인 취재기.
재현이 형밖에 없어.
비행시간만 무려 아홉 시간 반이 걸려 드디어 러시아에 도착했는데요.
이게 엄청 오래 걸리네요. 하지만 기쁩니다. 러시아 왔습니다.
일정표예요?
네.
뭐가 제일 기대돼요?
무슨 색이야?
저는
자, 이제 숙소로 떠납니다.
기대가 됩니다. 와! 코리아를 몰라요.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낭만적인 러시아의 밤을 뒤로하고
약
맑게 갠 다음날 아침 드디어 첫 공식 일정입니다.
번식하고
도로 곳곳에 현대자동차가 눈에 띄는데요. 솔라리스 그리고 엑센트 포착. 지난해 러시아 자동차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며 러시아 국민기업으로 우뚝 선 현대차. 그 뒤엔 현대글로비스 러시아 법인의 완벽한 지원이 있었겠죠.
저희가 러시아 법인 사무실을 먼저 견학할 예정이고 거기 법인장님도 면담할 계획이고 씨씨하고 브이피씨도 견학할 예정입니다.
오늘 기대되세요?
네, 맨날 말로만 듣던 러시아 법인을 드디어 가게 돼서 너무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기대감을 안고 러시아 법인으로 영글로비스가 간다.
네, 현주씨, 저희 영글로비스가 드디어 현대글로비스 러시아 법인에 도착했습니다. 네, 기분이 어떠세요?
네, 너무너무 설레이는데요. 러시아 물류시장에서 승승장구하고 있는 러시아 법인. 과연 그 원동력이 무엇인지 저희 영글로비스가 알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저희 지금 저기 보이시는 상트페테르 본사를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위치한 러시아 법인에 도착하고 제일 먼저 러시아 법인의 탁 트인 전망에 반해버렸습니다.
직원분들도 정말 멋진 환경에서 열심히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있어요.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고 높이가 삼백사십일 미터.
수첩에 메모해가면서 열심히 취재하는 영글로비스. 이어서 도착한 곳은 러시아 법인 씨씨. 러시아 법인의 현황과 역할에 대해 설명하는 공태훈 법인장과 질문이 한창인 영글로비스.
예, 수출에서 수출 주죠.
공태훈 법인장의 설명을 듣고 직접 현장으로 견학 출발.
주로 저희가 어떤 물품, 물품들이 준비돼야 되고 나가야 되는지를 관리.
러시아 법인 씨씨에 대해 더 자세한 설명을 위해 영글로비스가 최재혁 과장을 만나봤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 법인에서 씨씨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최재혁 과장입니다. 그 생산 물류를 직접적으로 담당을 하고 있고, 한국에서 온 케이디 부품을 저희 씨씨에서 받아서 어, 서열 또는 그 창고 보관한 후에 그다음에 에이치엠알 라인으로 투입해서 운영을 지원하는 생산 지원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냥 일방적으로 오더를 내렸을 땐 예상하지 못했던 그 부작용들이 굉장히 많이 현장에서 도출이 되게 됩니다. 이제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생산의 결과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회의를 진행을 하다 보면 어느새 그 여기 현지인들이 저희와 해야 되는 업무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 나아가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를 먼저 얘기를 해줄 때, 그런 때, 아, 이, 우리가 잘 커뮤니케이션이 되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보람으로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지금 올해 팔월에 그 지에스알 크레타 차종을 처음 이제 런, 생산 런칭을 시작을 했고요. 이후에 내년 이월하고 팔월에 각각 솔라리스의 후속과 리오 후속 차량들이 생산이 될 예정입니다. 네, 저희는 이제 거기에 맞춰서 생산에 지장 없게끔 저희가 물류를 최선으로 준비해서 그 생산에 그 최대한 지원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상반기 동안 약 십만 대의 차량이 이곳 브이피씨에서 철저한 품질 점검을 통해 출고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번엔 러시아 현지 직원을 만나 러시아 법인의 브이피씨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Could you please introduce yourself first?
Yeah, my name is Alexander Isakov. I'm V P C manager of GLOVIS Rus.
Oh, so I heard that, that you feel some kind of proudness while you're working here. What are, uh-huh.
Yeah, of course, I feel the proudness uh, because uh, I work for Hyundai Motor Group, so it's a very big company, and uh, in Russia we reach good results.
Mm-hmm. Mm-hmm. Mm-hmm.
Uh, we was the first in the quality, and uh, Hyundai Solaris, our cars, was the best several times in Russia.
Uh-huh. Uh-huh. So how do they actually feel about it?
So uh, I cannot say <laughs> actually how do they feel about the Hyundai company, because uh, mainly our people think about Hyundai cars.
Uh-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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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huh.
So they have a meaning.
Mm-hmm.
When I meet somebody, they can say only it's very good uh, cars, and uh, price and quality together, it's very, very good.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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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벨로스트로프 역이라고 자동차를 완성차를 철도로 운송하는 지점입니다.
예.
브이피씨에서 품질 점검을 마친 완성차들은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타고 운송됩니다.
법인장님한테 이론 설명만 듣다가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정말 더 와닿고 더 실감이 납니다.
아, 예.
이박 삼 일 동안의 러시아 법인 견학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는데요. 저희 영글로비스가 현대글로비스의 러시아 법인 완성차 물류 체계를 소개해볼게요. 한국에서 온 완성차 케이디 부품이 러시아에 도착해 통관 절차를 마치고 씨씨로 보내집니다. 씨씨에 도착한 케이디 부품을 해포, 조립, 배열한 후 현대차 공장의 생산 계획에 맞춰 부품을 공급합니다. 완성된 차량은 브이피씨에 도착해 철저한 검사를 받죠. 검사를 끝낸 차량들은 티피 차량을 이용해 러시아 전역으로 수송되고 블라디보스토크와 같은 극동지방은 철도를 이용해 수송된답니다.
어, 러시아 법인은 현대자동차 그룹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주재원분들뿐만 아니라 현지 직원들 모두 자긍심을 가지고 일하는 모습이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다시 러시아 법인에 오고 싶으신가요?
네, 다음 기회에 제가 다시 이곳에 온다면 현대글로비스에 입사해서 여성 첫 러시아 법인 주재원이 돼서 오고 싶습니다.
아, 저는 무엇보다도 러시아 이제 폴코보 공항에 내리자마자 정말 러시아에 실제로 현대자동차가 얼마나 많은지를 좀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버스를 탈 때나 이동할 때도 계속 눈여겨서 도로를 보았는데 정말 농담이 아니고 한 삼십 퍼센트? 그 정도는 현대기아차가 너무 많고 특히 택시도 솔라리스가 정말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진짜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러시아 사람들이 현대자동차를 사랑하고 있구나, 이거를 정말 몸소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저희가 길거리에서 현지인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현지인이 한국은 모르는데 현대자동차 그룹은 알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어떻게 한국은 모르는데 현대를, 현대자동차 그룹을 알 수가 있지? 아, 러시아에서의 그 현대자동차 그룹의 위상이 이 정도구나를 피부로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글로벌 기업과 러시아 현지 업체 물류를 성공적으로 해내고 있는 러시아 법인. 이천이십 년까지 쓰리피엘 물량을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할 계획인데요. 쉬지 않고 전진하는 러시아 법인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I love Hyundai because my grandson has a Hyundai.
Ah, Thank you. Moreover, oh. I can help you with this.
Oh, oh, oh really? Oh. I love Hyundai Motor Cars.
I love Hyundai Motors.
I love Hyundai Motors.
영글로비스의 취재에 협조해주신 러시아 법인 직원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동료들과 함께하는 직장생활 활력소 에너지 up!
최강의 호신술이라고 불리는 주짓수. 언뜻 보기엔 유도와 비슷하고 자세는 레슬링과도 비슷한 스포츠 같지만 실전에 강한 무술. 수년간 주짓수를 수련해온 현대글로비스 회계팀 송치원 사원. 회사에서는 성실한 직원으로, 주짓수 체육관에서는 파워 넘치는 수련자로 다재다능한 송치원 사원을 만나봅니다. 신촌 로터리 저녁 일곱 시가 넘은 퇴근길, 글로비스 달인의 첫 주인공을 만나보기 위해 신촌에 위치한 주짓수 체육관을 찾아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대, 현대글로비스 재경실 회계팀에서 이제 회계 업무 맡고 있는 송치원 사원입니다.
네, 주짓수란 어떤 운동인가요?
보통 주짓수 하면 이제 유에프씨에서 필수 종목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유도, 일본 유도가 이제 브라질로 건너가서 실전성을 갖고 이제 발전된 형태의 무술입니다. 네.
주짓수를 배운 지 얼마나 되었나요?
고등학교 때 이제 주짓수를 접했었는데 잠깐 하다가 계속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제 대학교 와서 또 다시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송치원 사원이 생각하는 주짓수를 배워야 하는 이유, 주짓수의 장점은?
이제 전신 근육을 사용하면서 이제 전체 근육을 골고루 발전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이제 매번 스파링을 통해서 배웠던 기술을 이제 연습해봄으로써 실전성 또한 뛰어나고요. 어, 세 번째로는 또 에프비아이나 씨아이에이에서 이제 여성이 남성을 이길 수 있는 무술로 인정할 만큼 기술적으로 고도화된 무술이라서
이곳 체육관에서도 여성 수련자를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현대글로비스 여사우들을 위해 송치원 사원이 간단한 제압법을 준비했습니다.
공격하고 있는 상대방 팔을 방어한 다음에 어, 상대방 다리를 걸어서 넘어뜨리고 헤드락 걸고 있는 상대방 팔은 이제 암바로 공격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어, 치원이랑 알고 지낸 지는 제가 운동 시작인 게 삼 년이니까 지금 삼 년 좀 넘게 알았는데요. 어, 치원이는 이제 회사 다니면서 매 휴일마다 시간 되면 다 참석하고 회사랑 같이 병행하기 좀 힘들었을 텐데 그 다 나오는 모습 보고 좀 대단하다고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체육관 동료의 칭찬이 쏟아지는 송치원 사원. 체육관에서와 회사의 모습이 많이 다른 것 같은데요.
음, 일단 회사에서는 매일 앉아 있다 보니까 정적인 면이 강하고요. 여기 오면서 동적으로 많이 활동하면서 그게 상호 균형을 이뤄가지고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마인드적인 측면에서는 하나씩 천천히 풀어나가면은 모든 일을 다 해결하고 뭐 상대도 이제 이길 수 있다는, 네, 그 뭐 막 싸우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하나 움직임이 배워서 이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네. 실전에서 사용하면은 경찰서 가겠죠. <laughs>
이번엔 주짓수, 누가 배우면 좋을지 물어봤습니다.
덕재 씨랑 인연대리가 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덕재 씨는 여기서 한번 해봤는데 이제 한다고만 하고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꼭 데려오고 싶고, 인연대리 배우면 또 여자친구한테 많이 사랑받을 것 같습니다. 네.
회계팀 동료들과 친해 보이는데요. 팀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이제 회계팀에 사람들 많이 바뀌고 한 일 년 지났는데 이제 업무 서로 이제 협조 잘해서 안정화 잘 해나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준석 대리님 장가 이제 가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질문, 송치원 사원에게 주짓수란?
저는 주짓수 인생운동이라고 생각하고, 예, 끝까지 할 생각입니다. 네.
우리의 삶은 저마다 자기만의 무대 위를 달릴 때 가장 빛이 난다. 현대글로비스 사우들에게 반짝반짝 빛나는 순간은 언제인가요?